제가 여러분 또 이 구독자 한 분을 또 데리고 왔습니다. 실례지만은 왜 지원을 하게 됐죠?
이제 스코어나 비거리 같은 게 늘지 않는 게 일 순위였고요.
아, 네.
네, 제 또래나 비슷한 구력 대비 비거리가 많이 적은 편이라.
아, 그러시구나.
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올해 팔십구 년생입니다.
아, 그러면 저보다 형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이거 동안인 게 진짜 좀 부럽더라고요, 요즘요. 저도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laughs> 예, 치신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셨고요.
네, 그 정도.
그러면은 뭐 회사 생활 때문에 이렇게 좀 시작하게 됐나요? 아니면은
네, 요새는 회식보다는 스크린을 가는 추세기도 하고요.
아,
네, 제가 어, 레슨을 받지 않았다 보니까 예, 그게 이제 가장 후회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왜 발생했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모르더라고요, 스스로도.
레슨을 아예, 아예 안 받았어요? 아, 네. 아, 그쵸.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러면 공을 일단 한번 몇 개 쳐볼게요.
예.
Show me that Ganzi swing, baby. 오, 좋아요. 되게 기본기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고쳐야 될 점들이 조금 제 눈에 바로 보이네요. 오케이. 자, 아, 약간 좀, 약간 윗대가리 치면서 공이 좀 안 뜨는.
요런 게 가장 많이 나는 미스 샷이. 저 아예 그냥 네, 안 뜨면서 비거리도 안 나고.
오케이. <laughs> 그렇죠, 그렇죠. 하고 실제로는 거리가 한 얼마 정도 나가세요?
잘 맞으면 백구십, 이백 나가는 것 같아요.
백구십, 이백.
그리고 잘 맞아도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편이고.
아, 오케이. 그 말씀하신 대로 공이 조금씩 깎여 맞고 있는데 지금 어드레스 한번 잠깐 서볼게요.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어드레스 너무 좋거든요.
네.
근데 앞모습 봤을 때는 상체가 살짝 이렇게 나와 있으세요. 굉장히 좀 평행이죠. 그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좀 더 내려가 있어야 돼요. 그럼 왼쪽 어깨가 살짝 높죠.
네.
오른쪽 어깨 살짝 내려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왼쪽 어깨가 좀 더 높아야 벌써 내가 이 공을 위로 칠 수 있는 그 준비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약간 그렇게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지! 너무 좋아요. 그립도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보이면은 여기 지금 엄지손가락 이렇게 보이거든요?
네.
이 오른손 엄지와 이 검지 사이에 이게 벌어지면 안 돼요. 이게 벌어진다는 건 뭐냐면 힘을 꽉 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음.
근데 오른손은 힘을 꽉 주는 게 아니라 받쳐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얹어놓는 느낌?
네.
엄지와 검지 사이가 붙어야 돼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네.
예, 이렇게 붙이면은 힘을 좀 많이 못 써요.
음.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 일단 어드레스 어깨가 왼쪽 어깨가 좀 높은 느낌. 자, 그 두 가지만 일단 먼저 신경 쓰면서. 그쵸? 어깨 좋아요.
오케이. 자, 슬라이스는 똑같이 나긴 했어요.
네.
그건 이제 스윙의 문제가 있지만 탄도가 지금 어땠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좀 올라왔죠?
네.
그러니까 지금 탄도가 딱 맞거든요. 오케이. 자, 그 느낌으로 다시 한 번만 쳐볼게요. 그립, 오른손 그립 좋고요. 좋아요. 시원하게 위로 쳐봐요. 오케이. 탄도 이제 나오네요. 탄도 좀 뜨죠, 이제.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스윙을 들어갈 거예요. 스윙에 대한 문제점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저 이렇게 질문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선 <laughs> 채를 던지지 못하고 좀 깎아치는.
<laughs> 다운스윙에도 좀 문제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백스윙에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아, 네네.
자, 제가 조금 재현을 하자면 일단 어깨랑 이런 거 다 했죠.
네네.
근데 백스윙 시작할 때 이 앞모습 보면은 지금 제가 뭐 하고 있죠?
코킹.
코킹 힌지 뭐 하고 있죠?
네네.
근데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음.
팔이 가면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손은 안 가고 헤드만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앞모습 스윙을 아까 슬로우 모션을 한번 보면은 그쵸?
네.
아크가 되게 좁죠? 드라이버 잘 치는 사람들 보면 아크가 굉장히 커요. 근데 그 아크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 원을 얘기하는 건데 takeaway까지 뺐을 때 저 봐봐요, 손. 여기 공간 보이죠?
네. 몸에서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기 있는 아크랑 여기랑 벌써 차이가 크게 나죠?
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좁으니까 올라갈 때 어때요? 다 좁아지는 거예요.
음. 아, 아크가 네.
이해 가셨죠? 맞아요. 그러면서 또 문제가 뭐가 있죠? 스윙이 많이 안 가요. 근데 스윙이 왜 많이 안 가냐? 코킹을 해서 스윙이 많이 가긴 하지만 어깨 회전이 많이 부족해요.
음.
어깨가 왜 많이 못 도는 것 같아요?
여기서 더 가려고 하니까 미스샷도 많이 나고, 그리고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고.
네. 아, 좋아요. 자, 제가 말씀드릴 거가 뭐냐면 이게 지금 헤드가 너무 빨리 가죠? 그러면 스윙이 어떻게 돼요? 빨리 끝나버려요.
네.
채가 평행을 이뤘을 때가 풀스윙이잖아요.
음.
근데 헤드가 이렇게 빨리 가버리면은 어깨가 갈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거꾸로 내가 만약에 코킹을 늦게 해요. 늦게 하면 어때요? 몸 봐봐요, 몸.
더 많이 돌아요.
돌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드레스 한번 잠깐 서볼게요. 여기서 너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못 갔죠. 그러니까 지금 아크가 어때요? 되게 좁죠?
네.
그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이렇게 와줘야 돼요. 그럼 여기 공간 생기죠?
네.
네, 이렇게 길게 가줘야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팔을 쭉 밀어주면서 그렇지. 요렇게. 그럼 어깨도 어때요? 뭔가 많이 가죠?
네.
헤드는 같은 양으로 움직였지만 팔이 많이 못 가니까 어깨도 같이 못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자, 여기서 takeaway. 자, 하나. 그렇지. 하면서 오른손이 좀 더 이렇게 덮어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그렇지. 여기 공간 보이죠?
네.
그 다음에 백스윙 top. 어깨가 이렇게 와야죠. 느껴요, 이거요?
여기까지?
에이. 어깨가 더 많이 가야 헤드가 더 뒤에서 따라올 수 있다. 느낌 오죠? 어깨 많이 가니까 일로 내려오죠? 근데 어깨 안 가면 어떡하죠? 일로 내려오잖아요. 이해가셨죠?
네.
예, 오케이. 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그렇지. 둘. 길게, 길게. 그렇지. 어깨 와야죠, 이렇게. 오케이. 어깨 어디 있어요, 지금? 오른쪽 발 앞에 있죠?
위에. 네.
자, 거기서 퉁 쳐볼게요. 아, <laughs> 아, 푸시 약간 오른쪽 갔는데 슬라이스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잖아요.
네.
일단은 거리를 많이 보내기 전에 스윙을 정확히 하고 있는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좀 더 길게 가면서 이 여유를 좀 즐기셔야 돼요. 네, 특히 클럽이 길수록. 두 번째, 이렇게 헤드가 너무 유난히 빨리 가버리면 어깨가 돌 수 있는 시간이 없다. 그리고 손을 가장 많이 써서 이렇게 올렸죠.
네.
그럼 내려올 때 어떻게 쳐야 돼요?
손으로.
손으로 또 다시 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깨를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어, 완전 좋아요, 지금. 그렇지. 둘. 어깨, 오, 오케이. 어깨 느끼죠? 거기서 스윙. 좋아요. 좋아요. 봐봐요. 공 어때요? 안 깎이잖아요.
올라가요. 네.
되게 지금 잘 하고 계세요. <laughs> 근데 조금만 추가를 하자면 여기까지 이렇게 보냈잖아요.
네.
그러면은 천천히 내려오면서 이 앞 구간 있죠? 여기서 최대한 빨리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천천히 내려오죠. 천천히 오면서 천천히 오면서 뭔지 알겠죠? 봐봐요. 저 노력 안 했는데 공 나가죠, 그냥. 힘을 모았다가 보이죠? 힘을 모았다가 보이죠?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다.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자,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어깨 이렇게 오고 다가올 때 오케이. 괜찮아요. 다시. 팔이, 팔이 너무 느려요. 팔 더 빨리.
팔이.
네. 이해 가셨죠?
네.
네, 팔 그 속도를 집중해봐요. 자, 다시. 자, 하나, 둘. 더 빨리 지나가요. 그렇죠. 지금도 어깨가 오다 말았어요. 너무 스웨이를 하면 안 된다고 해서 너무 고정된 상태에서 스윙을 하려고 해요. 분명히 머리는 가만히 있지만 체중 이동이라는 게 발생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고정되게 치려고 하지 말고, 지금 보이죠?
네.
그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가도 돼요, 오른쪽으로. 근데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많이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어, 여기 이렇게 한번 잠깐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쭉 밀어봐요. 어깨가 지금도 안 가잖아요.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팔을 밀면서, 밀죠? 이렇게 밀면서 어깨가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좋아요. 그런 느낌. 너무 잘하는데요? 자, 한번 클럽 한번 들고 한번 이제 다시 해볼게요. 자, 오케이. 한 번에 갈 텐데 어깨 넉넉히 보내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힘을 이렇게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요. 정면 돌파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수건을 들고 있으면 탕! 봤어요, 지금? 탕!
네.
터는 거예요, 수건을. 오케이, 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확 들어와야 돼요, 확. 오른손이. 쭉. 스윙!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스윙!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오늘 레슨을 조금 정리를 하자면 어드레스가 너무 이런 느낌이었죠.
네.
그게 좀 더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 그리고 백스윙이 너무 이렇게 갔잖아요. 그렇죠?
네.
이 느낌이 아니라, 그쵸?
아, 그 크게.
크게. 그럼 여기가 뭔가 공간이 있는 느낌.
음.
그러면서 어깨가 어떻게 해요? 오른쪽 발 쪽으로 일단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칠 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수건을 털듯이 이렇게 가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안 가고 오히려 똑바로 해서 약간 드로우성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 집중하면은 훨씬 더 좋은 스윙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시죠.
네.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